다시 한번 합시다. 아멘이 경로당 할머니 같아요. 할렐루야. 축사하시는 분들이 세 분의 목사인데 순서를 보면은 제가 첫 번째입니다. 아셔야 될 것은 얼굴이 잘생긴 순서대로 나오는 것을 익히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이것이 믿어지는 사람은 영안이 열린 사람이고, 이것이 아직도 믿어지지 않는 사람은 믿음이 개떡입니다. 앞에 우리 노회장 목사님께서 설교보다 길면은 안 된다고 협박 아닌 협박을 가해오기에 가슴이 답답했어요. 고구마를 먹은 것 같이 답답한데 제가 딱 이 분에서 삼 분으로 말씀을 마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여기 담임 목사님이 그 유명한 여자 배우 황정순입니다. 제가 김희갑입니다. 제 이름이 누구라고? 김희갑. 김희갑 목사와 황정순 배우와 천국 팔도강산 입당 예배를 통해서 영화 한 편 찍을 겁니다. 믿거나 말거나. 마태복음 일 장 일 장을 보니까 처녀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. 예수가 아니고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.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함께한다. 마태복음 이십팔 장 그 절을 보면은 우리 하나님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여 주리라. 할렐루야. 이 교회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. 이빨과 이빨을 지그시 물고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. 이런다고 함께하는 게 아니야. 하나님 말씀을 믿고 성령 안에서 황 목사님처럼 늘 깨어서 기도할 때 시퍼렇게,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형통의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. 축사 끝!